근데 말에 어폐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도 당연히 불만을 표시를 하겠죠. 좀 이해가 많이 안 돼요. 솔직히 뭔 말을 하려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애초에 그냥 저 컨텐츠 기획 자체가 조금 의아한 게 한 구단에 대한 분석 같은 것들이 고작 분량 십 분 안에 끝난다? 쉽지 않거든요, 진짜로. 근데 십 분 안에 끝날 수 있어. 내가 능력이 모자라서 십 분 안에 설명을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냥 말을 기가 막히게 잘하고 요약을 엄청나게 잘한다면 십 분 안에 끝날 수도 있죠. 난 이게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영상을 봤을 때 설명이 잘 됐냐, 공감이 가냐? 안 가요. 나는 첼시 구단 안에 선수가 많다는 걸로 왜 까이는지 모르겠어요. 왜 저 핀트 하나로 모든 관점이 다 뒤틀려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저 사람을 폄하하려는 게 아니에요. 전문가 두세 명이 모여가지고 앉아서 생각할 수 있는 저런 단순한 내용. 아, 선수 많으면 안 좋은 거 아니야? 당연한 생각이에요. 이해돼. 근데 첼시 보드진은 한두 명입니까? <laughs> 아니, 일조 내지는 몇천억 단위의 사업이 눈앞에서 굴러가고 있는데 그 플랜을 정말 멍청하게만 짰을까? 그러니까 그 이유에 관해서 좀 해석을 해보려고 그런 관점 정도 넣어봐야 됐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관점 같은 걸 생각을 해보더라도 의견이 구단 안에 선수가 많으면 당연히 이런 오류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의견 쪽에 치우쳐진다면 모르겠어. 근데 그 과정에 관해서, 그 이유에 관해서는 아예 다 빼놓고 그냥 영상을 마무리 지어버리면 진짜 굉장히 일차원적인 해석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다면 왜 첼시가 구단 선수가 많냐면, 첼시는 님들이 좀 믿기지 않겠지만 유럽 대항도 성적이 되게 좋았어요. 챔피언스리그 우승이 이십일 년도 있었잖아요. 이걸 왜 얘기를 하냐면 이 성적을 토대로 첼시가 클럽 월드컵에 나가요. 근데 이제 클럽 월드컵 개편됐죠. 예전처럼 좀 소규모 토너먼트가 십이월 달에 열리는 게 아니라 월드컵처럼 엄청나게 큰 규모로 서른두 개의 팀이 붙어서 정말 월드컵다운 월드컵을 열겠다고 개편이 됐고, 그 과정에서 경기 수가 늘어나겠죠. 그리고 첼시가 아무리 병신 같아도 컨퍼런스 리그 결승까지는 가겠지. 근데 나는 우승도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들어간 돈이 얼만데 여기에 일부러 던지는 거 말도 안 되거든요. 첼시처럼 지금 트로피가 필요한 팀, 이 성과가 필요한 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컵 대회 함부로 던지기 힘들어. 던질 수는 있겠지만 상황에 따라 다르겠다만 모든 승부는 승리, 우승을 위해서 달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시, 시즌 시작부터 설계 자체를 이 대회들을 던지고 가야지, 이거 말도 안 됩니다. 게다가 리그는 서른여덟 경기 고정이죠. 리그 서른여덟 경기 고정, 에프에이컵 한 네 경기 한다고 치자. 리그컵 네 경기 한다고 쳐요. 세 경기라고 봐도 되고, 컨퍼런스 리그 열네 경기쯤 됩니다. 여기에 클럽 월드컵까지. 애초에 부상이 많은 스쿼드였잖아. 게다가 식단 조절을 아무리 잘하고 뭐 의료진을 아무리 갈아도 선수가 결국에 문제가 너무 심각하면 그건 못 막아요. 근데 선수가 그런 문제가 심각하다고 여겨지는 전례 첼시에 꽤 있잖아. 이거에 관해서도 당연히 증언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첼시는 그리고 베스트 일레븐이 완벽하게 정해지지 않았고 선수단의 급료가 되게 낮은 편이에요. 전체로 봤을 땐 높을 수 있지만 개개인의 급료로 봤을 땐 낮은 편에 속한단 말이야.
그렇다 보니까 인원을 많이 가져가도 무리가 안 돼요. 컨퍼런스 리그 때문에 팔월부터 주중 경기 있고 이런 상황인데 인원 증원에 관해서 일차원적으로만 비판을 해서 첼시는 인원수가 많기 때문에 꼬꾸라질 것이다? 이건 잘못된 해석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이런 관점 때문에. 그리고 저 영상에서 더선에서 자료를 가져오셨다고 했나요? 정확하게 모르겠다만 자료를 가져오는 것도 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현 마레스카 체제의 전술 체계를 완벽하게 반영하지 못한 자료를, 자료를 갖고 와서 그거에 빗대서 설, 설명을 한다는 거는 애초에 해당 컨텐츠에 관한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게 만드는 요인인데 왜 여기에 발을 들였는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예시를 갖고 올 거면 더 좋은 예시를 갖고 오든가, 아니면 본인들이 정말 첼시에 관해서 잘 알고 있다면 본인들이 그거를 작성을 해보든가. 축구 전문가분들이잖아요 다. 나 진짜 쓰리백 포메이션 진짜 어이가 없었고, 왜냐면 첼시가 한 번도 쓰지 못했던, 아니 안, 왔, 안 왔던 그런 대형이고, 심지어 포백 사삼삼 거기서도 듀스버리와 좌잘라 아닌 거 어이없었고, 파머 윙으로 해석한 게 너무 좀 이해가 안 갔고, 은쿤쿠 톱으로 해석한 거는 그건 비상대책에 가까운 거지 그게 디폴트가 될 수가 없어. 난, 나 내가 그랬잖아. 나 은쿤쿠 항상 지드래곤 백댄서랑 똑같은 개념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은쿤쿠 같은 선수를 거기다 두면은 손해를 본다니까 첼시가. 이건 뭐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어. 스트라이커가 하자가 너무 심해서 은쿤쿠 원톱으로 쓸 수가 있죠. 그리고 네투도 왼쪽으로 해석할 수 있고 뭐 파머도 오른쪽으로 해석할 수 있어. 근데 이, 이 내용 전체를 봤을 때 아무리 그 여지를 주고 존중을 하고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다양한 관점이 있어라고 해석을 하려고 하더라도 어폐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첼시가 스쿼드 정리를 해야 된다는 말도 이해해. 인원이 많아 보이니까 당연히 정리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겠죠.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견해라고 볼 수 있는 게 단편적인 견해. 첼시가 지금 데려오고 실험을 해봐야 되는 선수들을 다 정리하는 건 말도 안 되죠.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데. 그러니까 첼시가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 대상은 프로젝트에 들어갈 수 없는 명백한 애들. 케파, 루카쿠, 갤러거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을 처분하는 게 맞지. 그런 애들은 걱정 안 해도 이미 처분 잘 해나가라고 하고 있고요. 거래 대상도 잘 확보를 해놨고요. 이거 가지고 조롱받을 상황도 아니야. 이거에서 움직임이 없었던 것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움직임이 없었으면 이 새끼들은 일도 안 하네 이러면서 스쿼드 증원에 관해서 정리를 안 한다 뭐 이렇게 비꼴 수 있겠지만 아니라고 그 상황이. 왜 저렇게 평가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내가 첼시를 억빠하고 첼시에 관해서 진짜 완전 관점이 치우쳐져서 이거를 저 사람들을 까야지 까야지 이렇게 진짜 프레임 박아놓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안 맞잖아. 이 앞뒤 내용들이. 게다가 잭슨 윙이라고 하셨는데 잭슨 윙은 저는 저는 제가 첼시에 관해서 정말 자부심이 있고 자신 있어요. 내가 아는 마레스카, 내가 아는 잭슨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봤을 때 잭슨 윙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잭슨 윙이 포체티노 때는 방식이 달랐으니까 그때는 당연히 좋아 보였겠죠. 왜냐면 애초에 원톱에서 버텨주는 힘이나 원톱에서의 그 시퀀스에 익숙하지 않은 선수가 비아레알에서는 투톱에서 뛰었으니까 그런 선수를 윙으로 배치하고, 가짜 윙이죠 사실상. 윙에서 박스 안으로 침투를 해서 가상의 투톱을 구성하는 그런 형태로 계속 변칙적으로 운영을 했으니까 이 선수가 좋아 보였죠. 그럼 잭슨은 애초부터 비아레알 때부터 측면을 자유롭게 활보하면서 때로는 가운데로 내려와서 연계를 도와주는 그런 자율성을 부여를 했을 때 괜찮거든. 근데 이거는 마레스카 체제하고는 다른 얘기죠. 마레스카 체제에서 윙이 자유도가 그렇게 높아 보이나? 안 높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첼시는 풀백을 사이드 미드필더 역할처럼 오버래핑을 시켰기 때문에 잭슨의 자유도가 보장이 가능했던 거고, 근데 지금은 지금 달라. 기동력, 사이드에서 볼을 밀어주는 패스 능력, 신체 능력, 그러니까 드리블 능력, 이런 것들, 이게 진짜 극한의 극한으로 있어야만 그 전술이 잘 살아나요. 그래서 네투를 내려온 거야. 그래서 네투를 그냥 어 이게 괜찮다고 사온 게 아니에요. 네투가 사이드에서 기동력, 그리고 더블팀을 뚫어낼 수 있는 그 원더풀한 능력, 게다가 안으로 들어가는 컷인의 동선을 가져갔을 때 중거리를 창출해내는 능력도 뛰어나고, 이전 영상에서 킥이 살짝 아쉽다고 했지만 그건 사카에 빗대서 말을 하는 거니까 크로스도 괜찮고 킥도 좋아요. 이런 선수는 당연히 마레스카 전술에 부합하기 때문에 데려온 거고, 근데 이 역할을 반대쪽에서 누군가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잭슨이라는 생각은 전혀 안 들거든요. 게다가 파머를 윙으로 다, 다 해석을 하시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근데 애초에 파머를 중앙으로 해석을 한다고 했습니다. 감독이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렇게, 그렇게 말을 하고 바꿀 수도 있다. 근데 말을 하고 나서 데려온 영입을 봐야겠죠. 그러면 네투 데려왔잖아. 오른쪽 윙 데려왔잖아요. 왼쪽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이 선수의 메인 포지션은 오른쪽 윙이잖아. 오른쪽 윙을 데려왔고 마두에케가 지금 처분이 될지 안 될지도 확실하지가 않아. 마두에케에다가 네투가 있는데 거기 파머까지 윙으로 해석을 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마두에케 부상, 마두에케 징계, 스털링하고 뭐 무드릭이 너무 못해. 이러면 네투 왼쪽 나오고 파머 오른쪽 나올 수는 있겠지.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변수에 의한 대책일 뿐이지 메인 플랜 원이 아니란 말이에요. plan A가 아니라고. 근데 이건 이 영상은 근데 plan A에 관해서 우리 얘기를 하는 거잖아. 변수에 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근데 plan A를 아예 저렇게 못 박아버리는 건 좀 이해가 안 가고요. 그리고 좀 제일 어이가 없었던 바로는 첼시가 이선이 많다? 인정하는데 첼시 이선 중에 임대를 간 선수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파에즈, 메시죠 이런 선수는 이미 재임대가 떠나져 있고, 안젤로는 이미 스트라스부르 쪽으로 다시 재임대가 된다는 게 조금 나오고 있고요. 임대 엔딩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고, 게다가 켈리먼, 오마리 켈리먼 걔 이 군에 있습니다. 타릭 조지 이 군에 있어요. 일 군에 있는 선수 그렇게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파머랑 은쿤쿠를 윙으로 해석, 이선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말한 이선은 윙이잖아. 메짤라는 이선이 아니잖아요. 이 점 오 선이죠. 더블 메짤라를 구성한다 했을 때 거기에 은쿤쿠랑 파머가 들어가기도 해. 은쿤쿠랑 파머는 다양한 포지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단순한 이선으로 표현하기도 힘들고, 이선이라고 본다 하더라도 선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내가 진짜 저 사람들을 까고 싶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나도 물론 미흡한 면이 있을 수 있겠지만 약간의 정신승리를 하자면 난 개인이고, 저 채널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전문가가 투입이 되는 기업 형태로 굴러가잖아요.
나보다 당연히 준비성이 철저할 수밖에 없고, 근데 이렇게 미흡한 내용을 나한테 던져놨다는 거는 좀 실망이야, 개인적으로. 야, 당장 십 분만 봐도 반박할 수 있는 내용이 이렇게 많은데 지금 내가 반박한 내용이 분량이 십육 분이 뽑혔어요. 음. 구조적인 문제에 관해서 비판을 하든가 차라리. 이게 무슨 조합 무슨 조합을 운운할 게 아니라 첼시의 지금 근본적인 문제는 가운데 센터백이에요. 그게 제일 커요. 진짜 다른 데는 생각보다 문제가 적어요. 가운데 센터백 그리고 후방 빌드업 시에 긴급 상황에 대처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런 변수에 관한 대처 능력, 이게 크게 이 두 가지가 모자란 상황인데 이 내용은 아예 없고, 이게 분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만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나, 나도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우리가 분석을 준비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A팀을 분석해요. 솔직히 A팀 분석할 때 모든 자료를 찾아보진 않아. 거기서 임의로 추첨 혹은 뭐 이 정보에 관해서 알고 있는 사람에게 추천을 받는 그런 형태로 경기 몇 개, 샘플 몇 개를 골라서 각각의 장단점, 샘플마다 장, 장단점이 다 다르잖아요. 그 장단점들을 이어요. 그리고 패턴에 관해서 우리가 구축을 해요, 나름대로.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아, 저런 문제가 있구나. 아, 그럼 내가 분석을 할 때 이걸 단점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다. 아, 이거 장점으로 보면 되겠네. 이렇게 된다고. 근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리스크 있는 거고, 이 분석을 통해서 그 팀에 대해서 그 대상, 뭐 선수가 됐든 감독이 됐든 이 평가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여론이 선동되기도 하고요. 근데 분석이라는 컨텐츠를 하는데 내용이 이렇게 미흡해버리면 첼시를 비롯한 타팀들 다 조수로 보일 거 아니에요. 솔직히 열받는 것보다 속상해요, 되게. 게다가 저분들은 영상을 찍기 위해서 내용을 따로 조사를 하고 준비를 해온 상황이고, 나는 영상을 보고 즉각적으로 술기운에 지금 내뱉는 내용들을 정리하고 있는 상황인데, 정확성 측면에서 봤을 때는 가능성 면에서 당연히 이 컨텐츠를 준비한 쪽에서 나보다 더 정확성이 높, 높아야 하는 그런 조건이 있죠, 환경이. 근데 이렇게 쉽게 반박을 당해버려? 아무것도 준비 안 한 나 따위한테? 이게 말이 됩니까? 사전 분석을 다 해놓고 그 정리해서 내놓은 영상이 분석 영상인데? 나 되게 형편없는 깡으로 지금 덤빈 거예요. 되게. 내가 지금 저 영상을 반박하기 위해서, 저 영상에 어폐를 짚기 위해서 뭘 준비를 했어? 듣고 나서 그냥 바로 내 생각나는 대로 다 적은 건데. 조금만 더 신경 써줍시다. 그러니까 저 채널, 뭐 누구 채널, 저기 채널 병신이다 이런 소리를 하고 싶은 게 아니야. 그냥 조금만 성의 있게 다뤄주자. 진짜. 이건 아니잖아. 지금 보니까 뭐 리버풀도 좀 불만 있는 것 같지만 첼시가 아니라 나만 느끼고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아, 이건 생색일 수 있는데 나 아무리 데제르비, 투헬 이런 거 준비할 때 진짜 당연하겠지만 준비 열심히 해서 올려요. 내 말이 어떻게 반박될까에 관해서도 따로 예상을 해보고, 아 이렇게 반박되긴 싫으니까 이 부분을 좀 더 보강을 해봐야지, 자료조사를 하면서. 그렇게 하기 나름인데 이해가 안 되네요. 안 그래도 첼시 돈 많이 쓰고 병신 같은 팀이다라고 낙인 존나 찍혀있고, 그러니까 이십이 다시 이십삼 시즌에 진짜 전력이 너무 떨어졌던 거 인정. 근데 지난 시즌하고 이번 시즌은 그래도 꽤 그때보단 극복을 상당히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로. 근데 아직도 동일 위상 혹은 그보다 이하로 취급당하는 듯한 그런 여론들을 볼 때 열이 받아요. 그러니까 무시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내 감정에 따라 다른 경우도 있겠지만 좀 짜증날 때도 있단 말이야. 와, 근데 그 여론이 아니라 여론을 형성하는 매체, 그 스피커에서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 거는 좀 그래요, 저는. 근데 저분들도 다 당연히 생각이 있을 테니까 대충 눈치는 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 리스펙이 없는 거죠. 리스펙이 있는데 저런 행동을 하는 건 상상이 잘 안 되네요. 그러니까 어느 과정으로 준비를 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뭘 한다는 거에 관해서 이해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건. 차라리 리스펙이 없다고 하면 이해라도 될 것 같아요. 되게 애매한 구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Yeah, yeah, hey, hey, yeah. Let's go. I was born to kill it. I was meant to win. I am down and willing, so I will find a way. It took a minute, now it didn't happen right away. When it get hot in the kitchen, you decide to stay. That's how it winners made. Stick a fork in the hater on my dinner plate. I walk into the fire like it's just a bit of flame. I switch my style up, watch the money pile up. I'ma get rich or die trying, want me switch lanes. I'm always getting better, I'ma be your fifth place. On this one, then fourth on the next. Third, second, first, I report with the best. She show love, give me all the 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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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w energy. Don't stop, go ahead, get it in. Jump, jump, knock, knock, let me in. Huff and puff and blow the house down. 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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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w energy. Don't stop, go ahead, get it in. Jump, jump, knock, knock, let me in. Huff and puff and blow the house down.